네, 반갑습니다. 차트 분석가 주강민입니다. 자, 오늘도 포스코홀딩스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뭐 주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서 고가놀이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깃발 움직임 가져가고 있고 지금 살짝 거래량이 죽고 있기는 한데 여기서 더 죽지만 않으면 됩니다. 여기 평균보다는 그래도 지금 잘 나오고 있거든요. 하방 평균보다는 잘 나오는 거래량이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네, 어떻게 보면 약간 수렴을 하는 움직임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렇진 않아요. 깃발이 펄럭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승 기조를 보여줄 것 같아요. 요러다가 올라가는 거죠, 여러분들. 요새 최근에 이런 패턴으로 많이 올라갑니다. NC소프트 보시면 얘네도 그렇잖아요. 올리고 깃발 펄럭이고 올리고 깃발 펄럭이고 올리고 깃발 펄럭이고 올릴 때가 또 됐죠. 지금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아직 5일선 위에 있어요. 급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눌리더라도 21선까지 보면 되는 거죠. 뭐 제가 볼 땐 21선까지 눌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당장 출발할 수도 있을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좋은 자리에 있고요. 일단 뭐 기관이 많이 지금 쓸어 담고 있습니다. 외인이 좀 많이 빼고 있는데 이거는 좀 틀린 거예요. 이게 실시간으로 반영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프로그램 때리는 걸 보셔야 되는데 프로그램으로 120억 정도, 125억 원 정도 지금 때리고 있다. 얘네는 뭐 많이 담았으니까 때리는 거죠. 그거는 뭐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주가를 지켜주고 있다라는 게 좋은 겁니다. 지금 0.8% 상승한 상황이잖아요. 그러면서도 주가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쟤네는 안정적으로 여기서 지금 자금을 내보내면서 약간의 손을 바꾸고 있다. 그러면서 다시 끌어올릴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뉴스가 있습니다. 지금 장인화 회장이 포스코 구조조정을 들어갔어요. 그래서 중국에 지금 있는 제철소로 매각을 하면서 지금 현금을 굉장히 모으고 있거든요. 올해 안에 한 2조 정도 모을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다 이제 완료가 되면 한 2조 정도 현금을 보유하고 있게 되는데, 그러면 앞으로 추가적으로 미래산업에 대한 투자가 또 월등히 늘어나게 되겠죠. 굉장히 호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철강 쪽에서도 뭐 이제 어닝 시즌도 오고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도 지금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도 있고 하니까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차트가 다 그거에 기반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움직임 보시면 전혀 나무랄 곳이 없는 움직임이다. 일단 고점에서 이런 잠자리형 도지가 출현을 하는 건데 제가 볼 때는 마감 전까지 좀 윗꼬리 없애는 움직임 보여주지 않겠나 싶습니다. 지금 2시 30분인데 아직 1시간 남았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리고 뭐 또 애프터장도 있고 한데 딱 정규장만 본다라고 하면 그래도 나쁜 움직임은 아닙니다. 아래로 이렇게 비석도 하나 떴고 잠자리도 하나 떴으니까 이제 상승 만든다라는 거겠죠. 어디로 갈지 방향 잡는 애들이죠. 도지 애들이. 일반 십자형 도지 이렇게 하면 잠자리형 도지, 이렇게 하면은 비석형 도지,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방향을 정해줍니다. 제가 볼 때 상승 방향이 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뭐 더 빠지면 어디로 빠질 겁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빠지면 121선, 61선 다 깨고 내려가면은 이 쌍바닥보다도 더 내려간다라는 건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그런 움직임이기 때문에 만일에 신규로 매수한다 그래도 여기서 매수하는 게 좋죠. 지금까지 이런 모습 보여준 거에 대한 보상이 분명히 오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원래 기간이 길면은 갈 때는 좀 더 가파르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까지 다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신규 매수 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제가 볼 때는 여기서 매수 가능한 자리입니다. 매수가 가능한 자리고, 외인하고 기관이 이렇게 계속 담고 연기금이 특히나 계속 이렇게 담고 있는 건 상방으로 계속 쏘겠다라는 얘기죠. 근데 좀 지금 초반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안정적으로 올라가는데 여기 한 번 더 쏘고 나면은, 그러니까 연고점을 뚫고 나면은 제가 볼 때는 지저분하게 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면서 하방으로 좀 밀기도 할 거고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줄 테니까 그런 부분까지 다 감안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상승 구간에서도 매수를 할 수 있어야 진짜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간단하게 하나 보여드리면 이렇게 7월 2일 날 리가캠 바이오를 추천을 해드렸어요. 12만 1,500원 부근에서 추천을 해드렸는데 여기가 저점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7월 2일이면 얼마 안 됐잖아요. 여러분 보세요. 여기란 말이죠. 여기 시가가 12만 1,500원이고 7월 2일은 이때입니다. 전날에 안내를 해드렸고 종가가 12만 1,500원이었네요. 뭐 어차피 뭐 그 종가가 시가고 뭐 한다라고 쳤을 때 여기서도 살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차트 보면은 여기서 살 수 있겠냐고요. 못 산단 말이에요. 그래도 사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사야지만 이런 움직임을 기대할 수 있다. 오늘 지금 날라가서 15% 가까이 가고 있죠. 제가 볼 때는 가득 채우고 마감하고 내일이고 모레고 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요런 움직임을 좀 기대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뉴스도 좀 안내해드리고 했는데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수익 올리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포스코홀딩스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들. 보세요. 네, 상승이 나와도 이런 구간에 상승이 나왔어도 여기를 아쉬워하면 안 돼요. 여기부터 다시 발판으로 시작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뭐 에휴, 내 평단이 얼마인지 아냐, 나 평단이 뭐 50만 원이야 60만 원이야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는 이제 제 주광민이를 만나지 못하셨잖아요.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좀 따뜻하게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은 네, 안내를 받으실 수 있어요. 오늘 추천주 나간 게 있는데 일동제약하고 DNC 미디어 일단 이렇게 한두 종목씩 여러분들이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종목들을 안내를 해드리거든요. 한번 보시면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고점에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네가 왜 이렇게 쓸어 담냐 이거죠. 그러면은 더 빠지길 기다려서 매수하는 건 힘듭니다. 그러니까 매수를 물리더라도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물리더라도 이런 거는 다 애들이 고점에서 샀기 때문에 탈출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DNC 미디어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 61선, 121선 돌파 나오는 이슈 가지고 왔는데 여기도 물리더라도 61선까지, 그리고 완전 바닥도 그렇게 멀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이때는 시장이 좋아지기도 전이었죠. 시장이 좀 살아나면서도 이런 모습 보여준 걸 추가적으로 살아나는 움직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요건 이제 요런 이슈가 있죠. 요걸 또 아시는 분들만 아시는 거기 때문에 이제 넷플릭스에서 나중에 나 혼자만 레벨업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웹툰이 실사화가 되는데 요거에 대한 걸 또 수혜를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얘네가 저작권을 원 저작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물려도 물려도 탈피가 가능한 종목들, 그리고 물려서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 이런 것도 안내를 해드리니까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방에 더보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더보기 누르시면은 들어오시는 방법이 설명되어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포스코홀딩스 걱정하시는 분들, 걱정스러워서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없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또 잠자리 날개 커졌죠, 여러분들. 요거 이제 채웁니다. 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이 조금 오후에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장 끝나고 한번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분명히 채우고 마감을 할 거예요. 자, 시청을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께 더 알기 쉽고 이해하기 쉬운 주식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모두 모두 수익 실현하는 그날까지 주강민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